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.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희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. 아멘. 오늘 저는 주 예수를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. 주 예수를 믿으라. 믿어야 됩니다. 명령문이죠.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, 내 집이 뭡니까? 가정까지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. 얼마나 은혜롭습니까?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여러분 놀라운 축복이 임합니다. 개인도 살고 가정도 살며 나라도 사, 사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, 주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오신 분이십니다. 또 주님은 이 땅에 화평을 주러 오신 분이십니다. 때문에 주님을 영접할 때 우리도 구원을 받고 우리 가정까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. 기독교 종교는요, 구원의 종교인 것입니다. 또 죄 사함의 종교인 것입니다. 죄를 다루는 종교예요. 타 종교에 보면은 물론 죄를 다룹니다. 그러나 그 다루는 방식이 기독교와는 틀려요. 우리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란 그 메시아를 통하여 죄 사함을 받는 그런, 어, 것을 교리로 삼는데, 타 종교는 내가 그 죄를 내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학대하고 몸을 학대하고 금욕주의 아니면 해탈한다 그러죠. 그 저 불교 이 그 스님들처럼 머리를 깎고 어, 세속을 떠나 산에 들어가 절간에 들어가서 그 명상도 하시고 그 백팔배도 하고 향 피워 놓고 그 앞에서 이렇게 경도 읽으시고 다양합니다. 네, 잘 보면은 여러분, 우리가 이 죄사함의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, 여러분. 또 본문에 보면은 구원을 받으리라고 했는데, 이 구원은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것이죠. 이 구원을 못 받고 세상을 떠나면 그 사람은 정말 불쌍한 자요, 저주받은 자인 것입니다, 여러분.
구원을 받지 않고 여러분 어떻게 살겠습니까? 우리가 이 세상을, 저도 이제 만 사십일 세인데 사십 살이 이렇게 작년 부록 나이를 넘어가다 보면은 많은 걸 깨닫게, 이 세상은 죄로 물들어 있다. 그리고 인간은 죄이다. 죄악이다. 죄만 짓고 산다. 이거 본능적으로 알게 돼요. 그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종교를 찾게 돼 있어요. 근데 불교처럼 자기 수양을 하고 아니면 타 불교 외에 다른 종교처럼 몸을 학대하고 해도 죄 사함 되지가 않아요. 오히려 갈등과 고민만 늘어날 뿐입니다. 근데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뭐가 틀릴까요? 예, 여러분, 지금 예수를 믿지 않은 분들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한번 경험해 보시면 놀랄 거예요. 제 말이, 김민규 전도사 말이 거짓말이 아니구나. 주님을 믿으면 첫째로 주어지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성령입니다. 성령이 내주하여 인간의 이, 저, 마음에, 우리가 육신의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참 어려워요. 그 때문에 보혜사는 돕는 자라는 뜻이에요. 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. 그 성령을 받고 성령의 체험을 한 분들은 하나같이 말해요. 와, 물론 죄를 안 질 수 없어요. 매일 죄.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, 죄를 지면 또 눈물이 나서 회개하고, 죄를 지면 또 예배당에 주일 성수, 뭐 금요 철야, 공예배 아니면 예배에서 내 죄를 회개하고 내 마음이 가벼워진다는 게 안에 성령이 내주해 있기 때문입니다. 아, 아, 이게 같이 예수 믿어도, 근데 이거 잘 들으셔요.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성도님들도 많아요. 그럼 잘못된 거죠. 간절함이 없어서 그래요. 간절함이 있어야 성령께서 내 마음에 내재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마음이 곧 영혼이, 영혼, 여러분 속사람, 영혼이 편해야 마음이 편한 겁니다. 마음과 영혼은 분리해서 볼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원 문제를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특별히 이제 칠십이 넘으시고 이렇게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죽음이 가까우지 않습니까? 종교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구원을 어디서 받겠습니까? 어르신들. 말씀에 보면은 주 예수를 믿으라 하지 않습니까? 석가를 믿으라, 공자 믿으라, 소크라테스 믿으라, 주 예수를 믿으라고 하지 않습니까? 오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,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에요, 여러분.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방대하게 선언하시지요. 멋있게 선포하시죠. 어디 성경 같은 책이 어디 있겠습니까, 세상에. 성경은 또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요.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한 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돼요. 그리고 우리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를 믿어야 돼요. 그럴 때 구원이 임합니다. 여러분 구원 받으시고 우리 함께 천국 갑시다. 감사합니다.